이번 이천이십 년도 역시나 첫 번째는 부상 없이 운동하는 거고, 유월에 문디알 이제 월드 시합 나가는데 작년에 일 라운드 탈락을 했어요. 그래서 이번 년에는 그거는 무조건, 아, 일 라운드 탈락 무조건 안 하고 최대한 많은 승을 거두는 게 목표입니다. 음, 저희가 시간표가 바뀌어서 선수부는 화목 오전에 하고 있고, 그래서 월수금에는 제가 다른 여의도 와이어 주짓수에서 수업을 해요. 그때 거기에 또 센 형님들 많아가지고 운동하고, 화목에는 이제 거기 오전에 선수부에서 운동하고, 저녁에도 관원분들이 유색띠가 많아서 같이 스파링하고 기술 연습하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그냥 가장 제 주위에 있는 파트너들, 그러니까 팀에 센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참고하고 가장 오래 보고 해가지고 기술 물어보고 당하고 탭치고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한 가지 다른 게 있다면 그냥 이번이, 이번에는 일 라운드 탈락을 하면 안 되니까 더 그걸 매일매일 그냥 동기부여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작년에 처음에 탈락한 거 생각하면서. 네. 어, 일단은 리그로얄, 리그로얄도 뭐 특별한 사정이 있는 거 아니면은 일 년에 여섯 번, 일곱 번 있는 거 전부 다 참가할 생각이고요. 또 강한 선수들이 많이 오니까 네, 배울, 배우는 자세로 시합에 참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다 가진, 다 가진 느낌일 것 같아요. 땅 치고 울 것 같은데요. 세레모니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딱 치고. 네. 준용이랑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월요일 날에 또 준용이가 여의도로 운동을 하러 와가지고 그때도 한 세네 번씩 하고, 화요일, 목요일에도 한 두 번씩 하고, 네. 제일 힘들, 힘들게 하는 파트너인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유색띠 분들이 많이 참가해 주셨잖아요. 이번 년에도 많이 참가해 주셔서 같이 경쟁하고, 네, 시합하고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